안녕하세요. 윤아팜의 윤아파머입니다. 오늘 적과 할 것 없는지 밭을 한번 둘러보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날씨가 구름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바람도 적절히 불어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홍로밭은 지금 경상북도 영주시 이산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홍로는 그 대과종으로 사과 중에서도 이제 크기가 크게 많이 나오고요. 그 단맛이 우수한 데다가 이제 추석쯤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추석 사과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예, 구월 중순쯤 되면 수확을 할 것 같아요. 그때 되면 사과가 많이 커져 있겠죠. 예, 이 나무는 기존의 다른 나무들하고는 좀 다르게 수형이 좀 다른데요. 이건 저희가 수분수로 사용하고 있는 꽃사과예요. 지금 제 손에 닿이는 곳에 있는 사과를 두 개를 땄는데요. 네, 엄청 빨갛게 익었어요. 얘들이 속까지 되게 빨갛게 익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대신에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면 그만큼 얘들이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생과로 드시기에는 조금 힘드시고, 얘들을 가지고 이제 식초를 담그거나 아니면 효소, 청 같은 걸 담궈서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네, 한번 저희가 적과를 전체적으로 다 했는데요. 못 봤던 부분, 놓쳤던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제 여기 집게 가지고 다니면서 아래 위로 훑어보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저희가 나무를 심은 거는 이제 한 십 년, 십 년쯤 다 된 것 같아요. 나무들은 수령이 지금 십 년 정도 된 거고요. 아, 이게 지금 보시면 사과를 좀 많이 달아놨는데요. 홍로 같은 경우에는 탄저가 많이 온대요. 그래서 탄저가 잘 오기 때문에, 잘 오는 종이기 때문에 주변에 산에 보시면 저희가 또 아카시아도 있어요. 아카시아 나무, 그 탄저병 매개 나무로 이제 많이 알려졌는데요. 삼 년 전쯤에는 탄저가 비 한 번 오고 싹 퍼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과수, 과실을 따는데 수확률이 확 줄어들었었거든요. 이게 한번 탄, 탄저가 한번 발생하게 되면 주변 나무들이 다 피해를 보기 때문에 네, 수확률도 많이 줄고요. 수확률이 줄면 그만큼 네, 수입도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해가 다시 뜨고 있네요. 얘들도 지금 한 가지에 지금 두 개가 붙어서 하나를 따줘야 돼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꼭지가 짧은 것들, 꼭지가 짧으면 얘들이 자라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꼭지가 짧은 걸 따줍니다. 그래도 크기가 꽤 컸어요. 이런 부분들.
시원하게 바람이 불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지금 저희 밭은 이렇게 있고요. 저희 홍로밭은 어, 한 오백 평이 좀 덜 돼요. 그래서 홍로는 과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추석 사과는 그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키우진 않았어요. 더운 날 다들 고생이 많으시죠? 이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속까지 빨간 사과인데 단맛은 없고 좀 시고 떫은 맛이 강해요, 이거. 음. 어. 음. 아우, 아우, 야. 아우, 짧아. 여기 보시면 씨앗까지 빨개요. 아유, 엄청 떫고 쉬어요. 난 떫고 신 거 잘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긴 한데, 일단 이게 <laughs> 유통이 잘 안 돼요. 유통이 안 돼요. 그래서 어차피 구하시기는 힘드실 거예요. 음, 더는 못 먹겠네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